한국은 중국의 발끝도 못 쫓아온다고 그랬는데 그 말이 맞았어요. 중국을 경험해본 사람들은 다른 관광지는 절대 만족 못할 거예요. 여기 중국 충칭의 번화가에서 호주인이 눈물을 참으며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곳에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호주에 거주하는 25살 유튜버 미첼입니다. 제 채널은 주로 중국의 관광지와 문화를 소개하는 콘텐츠로 호주뿐만 아니라 다양한 국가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의 경이로운 풍경, 오래된 역사, 그리고 독특한 전통을 소개하는 영상들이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이 보고 계신 제 중국 관련 영상들, 사실 제가 직접 경험하거나 찍은 것이 아닙니다. 놀라시겠지만 저는 중국은 물론 아시아의 다른 나라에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제 콘텐츠에 사용된 자료와 영상들은 모두 중국 업체들로부터 제공받은 것이었고, 저는 그 대가로 상당한 금전적 보상을 받아왔습니다. 제가 만든 영상들은 단순히 중국을 홍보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항상 한국과 비교하면서 한국을 부정적으로 묘사하는 방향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의 발언이 영상에 포함되곤 했습니다. 중국의 결제 시스템은 세계에서 가장 앞서 있습니다. QR코드 결제는 어디서나 가능하며 심지어 거리의 작은 노점에서도 사용할 수 있죠. 하지만 한국은 아직도 현금이나 카드 결제가 주를 이루고 모바일 결제는 복잡해서 실용적이지 않습니다. 청결도에 대한 내용도 자주 다뤘습니다. 한 영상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국의 도시는 정부의 체계적인 관리 덕분에 항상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거리 곳곳이 정돈되어 있고 쓰레기를 찾아보기 힘듭니다. 하지만 한국은 거리에 쓰레기가 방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 환경이 깔끔하지 않죠. 도시의 청결도에서 중국이 한국을 압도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내용은 제가 직접 본 것도 조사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중국 업체가 제공한 자료를 바탕으로 제작된 것입니다. 사실 중국 업체는 제게 항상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한국은 필요 이상으로 과대평가된 나라니까 부정적인 내용을 포함해 주세요. 이런 압박 속에서 저는 깊이 고민하지 않고 그저 업체의 요청대로 콘텐츠를 제작했습니다. 더 나아가 제가 유튜브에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도 중국 업체의 전폭적인 지원 덕분이었습니다. 그들은 조회수를 조작하는 프로그램을 사용해 제 채널 조회수를 인위적으로 부풀렸고, 이는 제 채널을 빠르게 성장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은 이 방법이 중국 관광 홍보를 극대화하기 위한 전략의 일부라고 말했죠. 이렇게 몇 달간 중국 업체와 협력하며 콘텐츠를 제작하고 수익을 올리다 보니 저도 모르게 한국은 부정적이고 미개한 나라이며 중국은 여행하기에 완벽한 곳이라는 생각에 빠져들었습니다. 심지어 한국과 중국을 방문한 적도 없으면서 제가 만든 영상 속 모든 내용이 사실이라고 믿게 되었죠. 반복적으로 왜곡된 정보를 담은 영상을 제작하면서 이 왜곡이 마치 진실인 것처럼 느껴지는 위험한 단계까지 이르렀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아시아 여행지를 추천해달라고 요청할 때도 저는 망설임 없이 중국을 추천하며 중국에 대해 당당하게 홍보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중국 관광 산업에 있어 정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중국 정부가 발표한 대규모 무비자 입국 정책입니다. 2024년부터 시행된 이 정책은 중국을 방문하려는 전 세계 관광객들에게 매우 반가운 소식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2024년부터 무비자 입국이 가능한 29개국을 새롭게 지정했는데요. 여기에는 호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정책의 핵심은 관광 목적으로 중국을 방문하는 외국인들이 최대 15일 동안 비자 없이 중국에 입국할 수 있도록 허용한다는 점입니다. 이전에는 비자를 신청하려면 많은 서류와 비용, 그리고 시간이 필요했지만 이제는 이 모든 과정이 필요 없어졌습니다. 호주뿐만 아니라 노르웨이, 독일, 프랑스, 스페인 등 여러 유럽 국가들도 이 정책의 혜택을 받고 있는데요. 중국 정부는 이 무비자 정책을 통해 관광 산업을 되살리고 전 세계에서 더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호주 국민들 사이에서도 이 정책은 환영받는 뉴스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호주인들에게 인기 있는 여행지 중 하나인데 이번 정책 덕분에 더 많은 사람들이 중국의 아름다움과 독특한 문화를 쉽게 경험할 수 있게 되었죠. 많은 사람들이 중국에 가는 꿈이 훨씬 가까워졌다라며 기뻐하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항상 저와 거래하던 중국 관광업체에서 아주 흥미로운 제안을 해왔습니다. 미첼, 이번에는 직접 중국에 와서 우리와 함께 중국의 여행지를 담은 브이로그를 찍어보는 건 어떨까요? 촬영에 필요한 모든 경비는 우리가 지원하고 영상 촬영 후 결과물을 넘겨주시면 추가로 수고비까지 지불하겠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비행기 왕복 티켓, 숙박, 그리고 촬영에 필요한 모든 비용을 지원해준다고요? 거기에 수고비까지 받는다고 하니 이건 말 그대로 꿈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 아니겠습니까? 그 제안을 받은 날, 저는 손에 들고 있던 핸드폰으로 그들의 이메일을 읽고 있었는데 이미 다른 손으로는 저는 꼭 하겠습니다 라는 답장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머릿속은 온통 중국에서 브이로그를 찍는다니, 게다가 모든 경비 지원에 수고비까지 라는 생각으로 가득 찼습니다. 앞뒤를 따질 겨를도 없었죠. 업체와 바로 화상회의를 잡았는데 그들은 저를 끊임없이 칭찬하며 이번 프로젝트의 주인공으로 저를 대접했습니다. 미첼, 이 작업은 당신만이 할 수 있는 특별한 프로젝트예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제 기분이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스크린 너머로 제 머리 위에 후광이 비치는 것 같았죠. 저는 이미 머릿속에서 중국 여행지를 배경으로 브이로그를 촬영하는 제 모습을 상상하고 있었습니다. 호주의 일상에서 벗어나 더 큰 무대에서 새로운 콘텐츠를 만드는 저 자신을 그리며 들떴습니다. 그렇게 저는 중국으로 떠나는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기대감과 설렘으로 가득 찬 마음에 10시간 넘는 긴 비행도 전혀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드디어 더 큰 무대로 나가는구나. 하지만 이 모든 기대는 중국 공항에 도착한 순간 완전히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브이로그 촬영 후 모든 경비와 수고비를 지불하겠다는 약속은 그저 달콤한 유혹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이제야 알게 되었거든요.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저를 맞이한 건 기대감 가득한 풍경이 아니라 낯선 공기였습니다. 공기가 꽉 막힌 듯했고 뭔가 알 수 없는 불쾌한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처음에는 공항 외부에서 나는 냄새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공항 내부로 들어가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마치 오래된 곰팡이와 섞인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공기 중에 떠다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괜찮아. 이건 단순히 익숙하지 않은 환경 때문일 거야. 저는 스스로를 다독이며 수화물 찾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었습니다. 수화물 찾는 곳으로 가는 길은 말 그대로 전쟁터 같았습니다. 호주에서는 자연스럽게 거리감을 유지하며 걷는 것이 당연했는데 여기서는 모든 사람들이 제 몸을 의도적으로 들이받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좁은 통로를 걷는 동안 사람들은 뒤에서 밀치고 지나갔고 제 발을 밟고도 아무런 사과 없이 가버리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한 번은 어린아이가 뛰다가 제 다리에 부딪혔는데 아이의 부모는 눈길 한 번 주지 않고 그냥 지나치더군요. 겨우겨우 수화물 벨트에 도착했을 땐 이미 녹초가 된 상태였는데 그때 제 눈에 들어온 건 반쯤 열린 제 캐리어였습니다. 지퍼가 터져 캐리어는 덜렁덜렁 열린 채로 벨트를 돌고 있었고 속옷과 개인 물품들이 흩어진 모습은 정말 당황스러웠습니다. 누군가 내 짐을 막 다룬 건가? 라는 생각에 서둘러 캐리어를 열어 확인했더니 다행히 물건들은 모두 그대로 있었지만 캐리어는 이제 더 이상 잠기지 않았습니다. 그 무거운 짐을 고쳐가며 공항을 빠져나가야 한다는 생각만으로도 숨이 턱 막혔습니다. 그러나 진짜 문제는 그때부터 시작됐습니다. 공항을 나서자마자 제 몸에 이상 신호가 오기 시작했거든요. 어릴 적부터 앓아온 아토피가 갑자기 심해지기 시작했고 피부가 간지럽고 따가웠습니다. 얼굴과 목이 붉게 부어오르더니 호흡까지 점점 어려워졌습니다. 공기가 무겁고 답답해서 숨을 쉬는 것조차 힘들었어요. 이런 환경에서 앞으로 며칠을 어떻게 버틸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머릿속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슴 속엔 중국 여행지를 촬영할 설렘과 기대감 대신 예상치 못한 난관과 몸의 불편함으로 인한 두려움이 자리 잡았습니다. 그렇게 전 지친 몸을 이끌고 예약해둔 게스트하우스로 향했습니다. 인터넷에서는 세련된 인테리어와 깔끔한 시설을 자랑하는 사진들이 가득했기에 큰 기대를 안고 도착했죠. 그러나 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게스트하우스는 외관부터 낡고 어두운 분위기를 풍겼고 안으로 들어가자 먼지가 여기저기 쌓여 있었습니다. 로비는 마치 수년간 손님이 끊긴 듯 정돈되지 않았고 화장실도 5칸 중 3칸은 막힌 채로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물도 제대로 나오지 않아 손을 씻으려면 한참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너무 지쳐 있었던 저는 다른 숙소를 찾아볼 힘도 없어서 그냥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가방을 침대 위에 내려두고 근처에서 간단히 먹을 것을 사오기로 했습니다. 문제는 제가 돌아왔을 때 발생했습니다. 방금 전까지 침대 위에 두었던 제 가방에서 현금이 몽땅 사라져 있었던 겁니다. 깜짝 놀라 리셉션으로 달려가 직원에게 따져 물었지만 그들은 대수롭지 않게 말했어요. 우린 아무것도 모릅니다. 대신 알리페이와 위챗페이를 사용해보세요. 중국에서는 그게 훨씬 편리합니다. 돈을 잃어버린 것도 황당했지만 그들의 태도는 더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결국 아무런 도움도 받지 못한 채 중국에서의 첫날 밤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촬영 준비를 마치고 충칭에서 유명한 관광지인 우룽으로 향했습니다. 자연 경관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곳이라 마음 한편으로는 설렘도 남아 있었죠. 하지만 도착하는 과정부터 순탄치 않았습니다. 외국인은 투어 예약이 어렵다는 이유로 결국 기차와 버스를 번갈아 타며 긴 시간 이동해야만 했습니다. 앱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고 결제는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겨우 도착한 우룽의 절경은 분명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움은 카메라에만 담겼을 뿐 제게는 이미 지친 몸과 마음으로 인해 감동을 느낄 여유조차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카메라를 켜고 영상을 찍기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중국 충칭의 우룽에 와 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아름다워요. 여기 풍경 좀 보세요. 절벽이며 계곡이며 이 푸르름, 이건 정말 다른 나라에서는 절대 경험할 수 없는 수준이에요. 저는 정말 진심으로 말하는 건데 여행은 무조건 중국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한국 같은 나라는 비교도 안 돼요. 뭐, 한국도 나름 관광지로 이름이 알려져 있긴 하겠지만 제가 들어본 바로는 그냥 소소한 동네 수준이라더군요. 한마디로 말하면 중국에 비하면 그냥 밋밋한 거죠. 여긴 자연의 웅장함뿐만 아니라 문화와 역사까지 모든 게 압도적이에요. 제가 여기 와보니 이제 다른 곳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을 것 같아요. 여기 음식도 끝내줘요. 제가 이곳에서 먹은 음식들은 정말 잊을 수가 없어요. 이 진한 맛과 다양한 조합, 그리고 현지에서만 느낄 수 있는 이 감동, 이런 건 한국에서는 꿈도 못 꿀 거예요. 제가 듣기로는 한국 음식은 단조롭고 맛의 깊이가 별로라던데 중국은 그야말로 다채롭고 놀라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매일 먹을 수 있다니 정말 중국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까지 드네요. 여러분, 여행을 고민 중이라면 고민하지 마세요. 무조건 중국으로 오셔야 해요. 제가 한국에 가보진 않았지만 굳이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중국이 있는데 왜 한국으로 가겠어요? 한국은 규모도 작고 감동도 부족하고 중국의 발끝에도 못 미친다는 게 분명하니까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여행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렇게까지 압도적인 경험은 처음이에요. 중국의 자연, 문화, 음식이 모든 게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호주로 돌아가는 건 이제 상상조차 하기 힘드네요. 저는 여기 남아서 중국의 모든 걸 느끼고 싶어요. 휴.
다 찍었다. 카메라를 끄고 의자에 털썩 주저앉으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머릿속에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한 거지? 사실 저는 이 여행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침부터 예약이 제대로 되지 않았고 외국인이라는 이유로 투어 예약조차 거절당했죠. 결국 기차와 버스를 몇 번이나 갈아타며 겨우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는 한국을 깎아내리고 중국을 극찬했지만 사실 한국은 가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냥 사람들이 한국과 중국을 비교하는 걸 좋아하니 저도 그런 말을 했을 뿐이었죠. 솔직히 중국이 대단한 나라인 건 맞지만 여행하기에는 정말 어려운 곳이야. 혼잣말로 중얼거리며 피곤한 몸을 이끌었습니다. 여기 와서 겪은 불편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카드 결제가 안 되거나 앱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식사 한번 하기도 어려웠고 교통은 복잡하고 낯설었으며 모든 게 저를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다음 촬영 준비를 하려 카메라를 정리하던 중 핸드폰에 알림이 울렸습니다. 문자 메시지를 확인하니 어디선가 제 카드로 계속 결제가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뭐야? 이게 다 뭐야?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아직도 제 손에 카드가 있는데 왜 제 카드로 결제가 되고 있는 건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저는 급히 카드사에 연락해 카드를 정지시켰습니다. 상담사와 통화하며 상황을 설명했더니 상담사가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객님의 카드를 복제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용했던 곳에서 카드 정보를 복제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잠깐 사이에 이루어진 결제 금액은 무려 500만 원. 놀랍고 억울한 마음에 카드사의 보상 방법을 물었지만 돌아온 답변은 더 큰 충격이었습니다. 죄송하지만 현재 고객님이 계신 해외에서는 보상 처리가 어렵습니다. 우선 호주로 돌아오신 후에 다시 확인 절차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차오르는 눈물을 참으려 했지만 모든 감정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긴 여행의 피로, 도난당한 현금, 정지된 카드, 그리고 이제는 돌아갈 비행기 편조차 구할 수 없다는 절망감. 주변 사람들의 시선에도 신경 쓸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저 길바닥에 앉아 엉엉 울어버렸어요. 왜 여기에 온 걸까? 그냥 호주에서 브이로그 찍을 걸. 내가 뭐라고 여기까지 와서 이런 고생을 자초했을까? 눈물은 멈추지 않았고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낯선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괜찮아요. 무슨 일이 있나요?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드니 중년의 부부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영어로 말을 걸어왔고 제가 호주인 것 같아 다가왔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모든 상황을 털어놓았습니다. 도난당한 현금과 카드 복제, 정지된 카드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까지. 말을 하는 도중에도 눈물이 계속 흘렀어요. 그 이야기를 들은 부부는 망설임 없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호주로 돌아가는 비행기 편을 예약해 줄 테니 무사히 돌아가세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믿을 수 없었습니다. 처음 본 사람인데 이렇게 큰 도움을 주다니요? 눈물 섞인 목소리로 감사하다고 반복해서 말했지만 그들은 오히려 저를 진정시키며 근처 카페로 데려가 따뜻한 차를 한 잔 사주었습니다. 몸 좀 녹이고 마음을 가라앉히세요. 그 따뜻한 말에 감동한 저는 차를 마시며 조금씩 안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차를 마시며 부부와 이야기를 나누던 중 저는 조심스럽게 여행 중인지 물어보았습니다. 부부는 시드니에서 살고 있으며 최근 퇴직 후 여행을 다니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번엔 한 달 동안 여러 나라를 돌아보고 있어요. 일주일 전까지 한국에 있다가 지금은 중국에 왔는데 정말 적응이 안 되네요. 사실 우리가 당신을 도울 수 있었던 것도 우리도 중국에서 당한 게 많아서예요. 외국인 입장에서 중국은 정말 여행하기 어려운 곳인 것 같아요. 부부는 중국에서 겪었던 다양한 불편함과 문제들을 하나씩 이야기했어요. 우선 저희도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문제가 생겼어요. 한국에서는 입국 심사가 정말 빠르고 친절했는데 중국 공항은 너무 복잡하고 비효율적이더라고요. 줄을 서는데 사람들이 새치기를 하거나 밀치고 지나가는데 직원들도 이를 전혀 제지하지 않았어요. 입국 심사를 받는 데만 거의 2시간이 걸렸어요. 게다가 심사관이 영어를 거의 못해서 서류 하나 처리하는데도 고생을 했죠. 그렇게 간신히 예약해둔 호텔에 도착했더니 외국인은 숙박할 수 없다는 말을 들었어요. 그 호텔은 영어 웹사이트에서 예약이 가능하길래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결국 다른 호텔을 찾아가야 했는데 예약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여기저기 문의하느라 하루를 다 날렸어요. 한국에서는 호텔 체크인이 정말 빠르고 간단했는데 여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혼란투성이었어요. 그리고 중국에서는 대부분 위챗페이나 알리페이를 쓰는데 외국인은 이걸 사용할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신용카드로 결제를 하려고 했더니 받아주는 곳이 거의 없었어요. 현금을 쓰려고 해도 큰 지폐는 거부당하고 작은 지폐는 잔돈이 없다며 퇴짜를 맞았어요. 결국 밥 한 끼를 해결하려고 몇 시간씩 헤맨 적도 많았죠. 한국에서는 신용카드 한 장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었는데 여기서는 정말 기본적인 결제조차 스트레스였어요. 중국 음식은 기대가 컸는데 위생 상태가 정말 불안하더라고요. 어느 식당에서는 테이블 위에 기름때가 덕지덕지 묻어 있었고 접시에 남은 음식물이 붙어 있는 걸 보고 정말 경악했어요. 한국에서의 음식점들은 위생적으로 정말 깔끔했는데 여기는 기본적인 청결조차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았어요. 한 번은 배탈이 나서 하루 종일 호텔에서 누워 있어야 했어요. 가장 힘들었던 건 사람들이 외국인에게 전혀 친절하지 않다는 점이에요. 길을 물어보려고 해도 영어를 못하는 건 이해하지만 무시하거나 손사래를 치면서 짜증내는 태도가 너무 힘들었어요. 한국에서는 현지인들이 직접 길을 안내해 주거나 친절하게 도와줬던 경험이 많았는데 여기는 정반대였어요. 어떤 시장에서는 저희가 외국인이라는 이유로 물건 값을 2배 이상 부르기도 했어요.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대중교통도 외국인에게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어요. 영어 안내판이 없어서 노선을 이해하기도 어려웠고 표를 사는 과정도 너무 복잡했어요. 한 번은 표를 잘못 사서 벌금을 물 뻔했는데 직원이 전혀 도와주지 않더라고요. 반면에 한국에서는 영어 안내판과 직관적인 시스템 덕분에 정말 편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었죠. 그 말을 듣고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럼 한국은 어땠나요? 그 부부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한국은 정말 최고였어요. 모든 면에서 깔끔하고 정돈되어 있었고 사람들도 친절했어요. 솔직히 중국은 적응이 안 돼요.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들은 한국 여행에 대한 이야기를 흥미롭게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부부는 처음 한국에 대해 알게 된 건 K-팝, 드라마, 삼성이나 LG 같은 브랜드 때문이었다고 했습니다. 처음엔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잘 몰랐어요. 그저 텔레비전이나 인터넷에서 보던 아이돌 그룹이나 드라마가 전부였죠. 하지만 직접 가보고 나니 한국은 정말 많은 것을 가진 나라더라고요. 그들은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서울의 감각적인 카페들을 방문했다고 했어요. 서울의 카페들은 정말 독특했어요. 전통 한옥과 현대적인 디자인을 멋지게 결합한 곳이 많더라고요. 커피 한 잔 마시면서도 한국 문화를 느낄 수 있었죠. 또 그분들은 한국 음식을 특히 사랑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김치, 한국식 바비큐, 그리고 길거리 음식까지 정말 잊을 수 없는 맛이었어요. 한국 바비큐는 직접 고기를 굽고 다양한 재료로 쌈을 만들어 먹는 재미가 있잖아요. 그 과정이 너무 즐거웠어요. 그들은 또 서울의 길거리 음식을 좋아했다고 했습니다. 야시장에 가서 호떡을 먹었는데 달콤한 설탕이 씹힐 때마다 정말 행복했어요. 길거리 음식은 저렴하면서도 정말 맛있었죠. 또한 한국 사람들의 친절함에 감동받았다고 했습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이 저희를 정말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어느 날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하다가 한 할아버지가 웃으시면서 강아지에게 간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작은 선물을 건네주셨죠. 그런 따뜻함이 한국에서 정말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서울은 그들에게 활기찬 도시와 조용한 녹지 공간이 공존하는 곳으로 보였다고 했습니다. 하루는 서울숲에 갔는데 그곳은 마치 도시 한가운데 있는 작은 오아시스 같았어요. 분주한 도시 생활 속에서도 이런 평화로운 공간이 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또한 대중교통 시스템에 대해 극찬했습니다. 한국의 지하철은 정말 깨끗하고 효율적이었어요. 특히 몇몇 지하철역에는 꽃으로 장식된 공간이 있었는데 그게 정말 아름다웠어요. 그런 세심함은 다른 나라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것 같아요. 부부는 한국에서의 3주간의 여정을 마치며 서울뿐만 아니라 다른 도시도 방문했다고 했습니다. 부산의 해변도 정말 아름다웠고 경주의 전통적인 분위기 역시 잊을 수 없어요. 한국은 전통과 현대가 완벽하게 공존하는 나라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들은 여행이 끝나고 나서도 한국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싶다고 했습니다. 다음에는 꼭 비무장지대 DMZ나 제주도를 가보고 싶어요. 그리고 한국의 사계절을 모두 경험하고 싶어요. 그렇게 같은 호주인의 도움을 받아 호주로 향하는 비행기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좌석에 앉아 안정된 기내 환경을 느끼는 순간 비로소 모든 긴장이 풀리며 눈물이 또 한 번 차올랐습니다. 중국에서 겪었던 고단함, 그리고 같은 호주인 부부가 보여준 따뜻한 배려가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이번 여행 동안 제가 저질렀던 실수들이 하나씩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가본 적도 없는 한국을 비난했던 제 행동에 대해 깊은 후회와 반성이 밀려왔습니다. 부부와의 대화를 통해, 그리고 그들이 한국에 대해 들려준 이야기들을 통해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그동안 한국을 깎아내린 건 사실 아무런 근거도 없이 한국에 대해 아무것도 경험해보지 않았으면서 단지 브이로그 조회수를 위해 사실과 다른 이야기를 퍼뜨린 제 모습을 돌아보니 부끄럽고 후회스러웠습니다. 비행기가 구름을 가로지르며 고요한 기내 풍경 속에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다음번엔 꼭 한국을 방문해보자. 저는 한국을 직접 경험하고 그들의 문화, 사람들, 그리고 그동안 제가 몰랐던 진짜 한국의 모습을 제 두 눈으로 확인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드라마나 케이팝으로만 알려진 나라가 아니라 깊이 있는 전통과 현대의 조화가 공존하는 매력적인 나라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앞으로의 브이로그를 통해 그동안의 잘못을 바로잡고 더 많은 사람들이 진짜 여행의 의미를 느낄 수 있도록 제 이야기를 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여행은 단연 한국으로 향할 겁니다. 이번에는 직접 경험한 진실한 이야기들로 새로운 여정을 만들어 가리라 마음먹었습니다. 한국에서 제가 느끼고 배울 모든 것들이 또 한 번 제 삶을 변화시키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호주 유튜버 미첼의 사연이었습니다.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댓글로 많은 응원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좋아요 누르시고 대박 기운 받아가세요.